언니 어때? 더 하고 싶은 데 있어?
된 거 같은데?
그러면 좀만 쉬고 있어.
응. 가져왔어?
네. 아 근데 진짜 한 번만이에요. 하경 선배랑 대표님 아시면 저 진짜 죽습니다.
알았어. 나 여태 한 번도 들킨 적 없잖아. 걱정 마.
뭐야? 둘이 뭐야?
뭐가? 커피잖아. 네 것도 사왔어. 어느 게 내 거지?
어, 왼쪽 거요.
둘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이정훈입니다.
할까 말까 고민되는 말은 하지 마. 묻지 않은 말도 하지 마. 하여간 쓸데없는 말은 하지 마.
어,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 오늘 인터뷰할 내용에 대해서 잠깐 얘기 좀 나누고 싶어서 왔어요.
티비로 봤을 때보다 훨씬 더 잘생기셨네요. 목소리도 좋으시고. 아! 뭐? 잘생긴 거 맞잖아. 이상한 소리 한 것도 아닌데. 네가 보기엔 안 잘생겼어?
<laughs> 두 분 편히 말씀 나누세요. <laughs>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앵커님 잘생기셨어요.
어, 엄청 미남이세요.
감사합니다.
하경아! 대표님! 아, 대표님, 이게 정말 최선 맞는 거죠? 어차피 사고 칠 거 너도 나도 다 털리는 여기가 낫다면서요. 근데 왜 전 지옥불에 제 발로 기어 들어온 기분이죠?
그래, 지옥불 맞아. 지옥불이야. 어떡하지? 아우, 내가 왜 이걸 하겠다고 했을까? <laughs> 내가 잠깐 미쳤었나? 이제라도 못하겠다고 할까?
아니요.
그럼 더 욕먹겠지.
아, 오늘 인터뷰는 뉴스 첫 순서로 열한 시 정각에 시작될 거고요. 한 십 분 정도 진행될 겁니다.
아, 그래요?
아, 아마 그 예상 질문지가 큰 도움이 되지는 않을 거예요.
다행이다. 열심히 안 읽었거든요.
아, 예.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편하게 대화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럴게요. 근데 넥타이 그거 말고 다른 건 없으세요?
네?
이거 앵커님 피부톤이랑 너무 안 맞아요. 제 의상이랑도 그렇고.
아, 아, 예.
무늬가 없는 게 나을 것 같고 좀 밝은 톤 화사한 거 없어요?
아, 예. 한번 찾아볼게요.
꼭 바꾸세요. 그거 진짜 아니에요.
네, 질문지 한번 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음, 네. 아, 앵커님 커피 드세요.
아, 예. 고맙습니다.
<coughs> 아, 커피 맞아요? 술 맛이 나는 것 같은데.
거기서 술 마시나요? 바뀌었어요. 그게 제 거예요. 잘못 들었나 보다.
지금 생방송 앞두고 술 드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직 저는 안 마셨고 앵커님이 드셨잖아요, 방금. 근데 이거 아주 조금밖에 안 탄 건데. 아주 조금. 괜찮으세요?
<clears throat>
여하진 어때요? 실물이 더 이뻐요?
생각보다 훨씬, 훨씬 또라이야.
훨씬 더 이뻐요? 에? 뭔 냄새야? 술을 마셨다고?
많이는 아니고 한 모금. 그중에 커피가 삼분의 일 정도 섞여 있었고 정확히 무슨 술인지는 모르겠는데 위스키로 추정되고.
아, 뭔 소리야 그게 다. 누가 커피에 위스키를 타서 준 거야? 왜?
설명하자면 길어. 아무튼 나 이제 생방 들어가야 되는데 괜찮을 것 같아?
야, 위스키 한 모금이면 아무것도 아니야 임마. 고작 한 모금 가지고 무슨. 뉴스 시작 전에 양친하고 들어가.
그래. 네가 의사론 형편없어도 주당으로는 믿을만 하니까. 근데 술이 아니어도 오늘 사고 한번 크게 칠지도 몰라. 술보다 더 위험한 여자랑 인터뷰를 해야 돼서.
누구? 여하진 씨 얘기하는 거야?
앵커님! 아, 빨리요.
진짜 방송사고 내기 전에 들어가 봐야겠다. 끊는다.
어, 그래. 뉴스 잘해.
왜 넥타이 안 바꾸셨어요?
아, 예. 찾아봤는데 마땅한 게 없어서요.
거짓말. 앵커님 대기실에 많던데요? 제가 찾았어요. 이게 딱이에요. 이걸로 바꾸세요.
아, 하진 씨 빨간색이 잘 어울리네.
빨리요. 시간 없어요.
둘이 지금 뭐 하는 거냐?
그걸 지금 꼭 바꿔야 됩니까?
진짜 엄청 안 어울린다니까요? 이게 훨씬 잘 어울려요, 화사하게.
일 분 전입니다.
아, 빨리요. 일 분밖에 안 남았다. 제가 해드릴까요, 이거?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할게요.
뭐야, 왜 지금 넥타이를 바꾸고 난리야? 앵커, 스탠바이!
타이틀 십 초 전입니다. 하이, 타이틀 스타트. 앵커 스탠바이.
생각했던 것만큼 화사하진 않네.
하이, 쓰리, 투, 원, 앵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정훈의 뉴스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스튜디오에 아주 특별한 손님이 나와 계시는데요. 배우 여하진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끝나려면 얼마나 남았지?
반갑습니다.
이제 인사밖에 안 했습니다.
티비에서는 자주 뵀었는데 이번엔 영화로 만나 뵙게 됐습니다. 영화 제목이 나의 첫사랑이죠?
네, 맞아요. 제가 그 첫사랑 역할이고요.
아, 그동안 선한 역할보다는 주인공을 괴롭히는 악녀 역할을 많이 하셨는데 이게 조금 식상한 질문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떠세요? 어떤 역할이 더 마음에 드십니까?
전 무조건 악녀요. 아, 물론 이번 영화 속 역할도 마음에 들었지만요. 실은 전 제가 맡았던 역할들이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뭐 착한 척 아닌 척하지 않고 감정에 솔직한 인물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면에선 이번 영화 속에서 맡은 애영이라는 인물도 마찬가지고요. 자기 감정에 아주 솔직한 여자거든요.
제가 오늘 여하진 씨를 처음 뵙는 거라 이게 길게 겪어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실제 성격도 굉장히 솔직한 편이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laughs> 제대로 보셨네요. 제가 좀 많이 솔직한 편이에요. 그래서 욕도 많이 먹었고요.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가 엄청나시더라고요.
그치, 그게 매력이지. 쿨하네.
팔백육십만 명.
좋냐?
국내 연예인 중에 팔로워 수로 십 위권 안에 들더라고요.
어, 좋지. 나 팔로워야.
미쳤네.
아마 영화 개봉하고 나면 더 늘 것 같아요. 올해 안에 오 위 안에 드는 게 목표입니다.
아, 또 쓸데없는 소리.
추종자 혹은 신봉자. 이 팔로워라는 단어의 사전적인 의미죠. 물론 여하진 씨 에스엔에스를 팔로우하는 분들이 추종자 내지는 신봉자라는 뜻은 아니지만 이 팔백육십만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만큼 여하진 씨가 대중에게 미치는 영향력도 매우 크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겠죠?
이쯤에서 드리고 싶은 질문이 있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여하진 씨 개인에 대한 질문이라 제가 미리 양해를 좀 구해야 될 것 같아서요. 원치 않으시면 예정된 질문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예정된 대로 해. 개인 방송 아니잖아.
아니요, 괜찮아요. 편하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그 인터뷰를 앞두고 에스엔에스를 좀 살펴봤는데요. 글쎄요, 에스엔에스에서 보여주는 모습들을 보면 일관성이 없고 변덕이 심하시더군요.
네?
음, 몇 가지 예를 들자면 특정 제품과 회사에 대한 찬사를 늘어놓았다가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같은 제품과 회사에 대한 노골적인 불만을 표시하는 경우는 수도 없이 많았고요.
또 시작했어, 또 시작했어. 저, 아유.
특정 정당을 지지한다고 밝히셨다가 약 삼 개월 뒤에는 그 지지를 철회한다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일주일 뒤엔 그 정당을 지지하겠다고 하셨어요. 무슨 이유라도 있나요?
네, 있어요, 이유.
음, 그렇군요. 그 이유가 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그게 지금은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지만 분명 확실한 이유가 있었어요.
근데 그 확실한 이유가 기억이 나지 않는 거군요. 확실한데 말이죠.
그건
기억도 나지 않는 이유로 가치관과 신념을 수도 없이 뒤집고 번복하는 것이 대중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유명인으로서 다소 무책임한 행동이라고 생각하진 않으십니까?
그게
아까 본인이 솔직한 성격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글쎄요, 이게 보는 시각에 따라서는 무책임함을 솔직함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면 솔직함을 방어막으로 이용하고 있거나.
모르겠어요. 전 그냥 제 감정에조차 복잡하게 굴고 싶진 않아요. 복잡한 이유나 계산에 상관없이 그냥 단순하게 다섯이나 여섯 가지만 세면서 살고 싶어요.
난 복잡한 거 싫어. 그냥 다섯이나 여섯 가지만 세면서 살 거야. 엄지손톱 안에서 계산을 끝낼 수 있을 만큼. 뭐야, 내가 정말 좋아하는 말이니까 꼭 기억하고 있어야지.
절대 안 잊을게, 걱정하지 마.
뭐야, 왜 말이 없어? 앵커, 앵커, 앵커. 왜 저래? 야, 이씨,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앵커!
저기요, 괜찮아요? 앵커님, 저기.